뭐 시간은 지났지만 미리 백업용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. 어, 메인 스토리 기본 영상이고요. 그 비 투 철가면, 그리고 철가면 부하들이죠. 두 명 보스 나오는 비 쓰리, 그리고 자스민 보스, 요렇게 N 삼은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요. 어, 다음 보스는 N 사 같은 경우는 N 사 에이 포 그리고 비 포 이렇게 갈 겁니다. 제가 기본 덱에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비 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보스전이죠. 어, N, N 사 팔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자, 첫 번째는 N 삼 비 투 자스민입니다. 어, 철가면 보스가 나온 스테이지죠. 어, 요 부분에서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국장이 정말 얼마나 강력했는지 권능을 보고 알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우선 이제 자스민은 대열했고요. 나머지는 하멜 제외하고는 기본 애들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파인을 썼는데 이엠피로도 가능은 합니다. 그런데 이엠피를 올리는 걸 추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올리는 거를 추천할 만한 파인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파인 이렇게 궁 깔아주시고요. 오면 알아서 커버 됩니다. 그리고 녹순이 빛의 희생 다 먹은 뒤라 궁 됩니다. 자, 우선 자동차부터 잡아주십시오. 저지가 안됩니다. 자, 대여한 자스민으로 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폭하면서 딜이 들어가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무섭진 않습니다. 자, 녹순이로 한 번씩 싹 긁어주시고, 자, 기수 옆에는 방어막이 생기기 때문에 기수도 빨리 잡아주는 게 베스트입니다. 자, 어려운 철가면이 나왔습니다. 보스 중에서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네. 자, 전체 패턴 체력이 많이 드는데요. 딱 이때 하멜이 궁 써주면 됩니다. 그러면 적어도 죽진 않을 겁니다. 그럼 낙인도 치유셋이 아니고 피해 증거면 훨씬 안 죽겠죠. 낙인이 있는데도 낙인을 못 쓰는 느낌, 음, 참 힘듭니다. 자, 보스랑 이제 몹을 같이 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참고로 보스는 안 잡아도 됩니다. 쫄몹부터 다 잡아주세요.
보스를 잡아야 끝나는 스테이지가 아닙니다. 일정 시간 딜만 주면 되기 때문에 우선 몹부터 계속 잡아주시고, 참고로 저 자동차는 저지가 안되기 때문에 계속 해주셔야 되고, 자, 궁이 들어가면 딜이 좀 세게 들어갑니다.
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하멜이 버티기가 좀 어려울 건데 하멜 궁 되면 바로 써주십시오. 그래도 구십 렙 정도 하면 저 전체 패턴에 죽을 정도는 아닙니다. 이제 유닛이 다 죽었기 때문에 어 이제 철가면은 집에 갈 겁니다. 이번 보스들은 다 어느 정도 맞고는 다 집에 갑니다.
그의 가까이에 가지 마.
자, 이제 집에 갔죠? 마무리입니다. 기본 덱으로도 철가면 잡습니다.
왜 다들 말이 없어? 전엔 그렇게 잘하던데.
딜 일 등은 녹순입니다. 비 삼으로 가시지. 자, N3, B 삼 전쟁 파트고요. 이번에는 부관들 두 명 나옵니다. 어, 이게 철가면보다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, 뭐 우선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역시 피해 증거를 껴도 되지만 어, 지우셋 했습니다. 낙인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늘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갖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타트. 역시나 기본 애들로 진행했습니다. 빛의 희생은 먹어주시고 궁을 기다려 봅시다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정말 권능 없는 게 크죠. 자, 오면은 이제 파인이 이때 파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파인은 우물에도 자주 쓰니까 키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보스가 바로 나오죠. 자, 참고로 이 보스는 찌르기가 있기 때문에 그 원래 몸빵하는 뒤에 애가 있으면 안됩니다. 참고로 저 망치 잡아주셔야 되고 이제 보스 딜해 주십시오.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, 자, 대몰만 맞게 해 주십시오. 뒷라인도 옵니다. 녹순이 이동해 줘야겠죠. 그리고 두 번째 보스 등장합니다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자, 대포랑 칸, 그 채찍인데 대포도 바로 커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두 명 다 동시에 맞으면서 커브까지 들어가고 녹순이가 같이 이렇게 때려줄 수 있습니다. 하포가 꽤나 아프기 때문에 음, 힐을 해주십시오. 이제 저 트럭 잡아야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 계속 때려야 됩니다.
눈으로 모든 걸 꿰뚫어보지.
참고로 어, 의식 회복이 안되면 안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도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저기가 너덜너덜해졌는데 그래도 트럭은 잡고 가야 됩니다. 자, 하멜로 버텨. 이제 조금 있으면 코브가 나올 겁니다. 자, 뱀 나왔죠? 그러면 파인, 궁, 쏴.
염탐자의 눈으로 모든 걸 꿰뚫어.
그리고 뒤쪽 라인이 다 안 잡혔으면 녹순이로 같이 때려야 됩니다. 생각보다 독댐 아파요. 자, 이코 떴죠? 바로 치, 궁. 자, 녹순이 궁. 저 뱀은 없어야 됩니다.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고. 데몰리아가 확실히 힐 관련해서 탱은 나쁘지 않게 합니다. 참고로 뭐 무어라든지 유구라든지 어, S급 탱커 놔두시면 더 빨리 깰 수 있습니다.
염탐자의 눈으로
물론 뭐 영삼이라든지 잉잉이로 그냥 궁 깔아놓고 즐기시면 또 됩니다. 보스는 이제 딜이 안되기 때문에 이렇게 뚜까 맞다가 다들 집에 가는 걸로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.
생각 마라.
자, 코어가 안 떴지만 궁이랑 궁은 다 썼네요. 그렇지만 한 명 마무리, 채찍도 마무리. 자, N3 비삼도 마무리했습니다.
갑시다. 시체 몇 구일 뿐 별로 볼 것도 없습니다.
다음은 자스민 보스전입니다. 뭐 극한 도전해서 크게 문제 없을 듯 합니다. 자, 이제 N 삼의 마지막 스테이지죠. 자스민 보스전입니다. 근데 제가 또 극한 도전에서 자스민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? 아, 훨씬 쉽습니다. 근데 저도 메인스에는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합니다. 그래도 이번엔 좀 만만치 않았어요. 그래도 딱 기본 덱으로 할 수 있으면 성장 꼭 하셔서 스토리 꼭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스토리 게임이잖아요. 자, 이렇게 원거리는 뒤에 놔두고 몸빵할 애들 놔두면서 딜 해줍니다. 자, 한쪽만 맞으면 너무 아프기 때문에 두 번째 탱커가 맞아줘야 되고요. 헤카테한테 오는 거 이동해서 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출혈들이 꽤나 강하네요. 자, 보스 패턴입니다. 자, 이렇게 빨간색이 뜨면 파란색 타일에 전부 이동시켜주면 됩니다. 원거리는 앞에 놔둬서 때릴 수 있게 해주세요.
자, 이런 이동해 주시고 다시 전부 빨간색 공 타일에 이동해야 됩니다.
당신 그의 가까이에 다
자, 이제 오 코, 육 커브가 뜰 거고 이렇게 코브를 녹순이, 파인,
염탐자의 눈 도망갈 생각 마라.
수성이야, 이곳에 모여라.
헤카테, 치로 깨주시면 됩니다. 뭐 마지막에 깨는 사람은 알고 있죠? 마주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열심히 딜 하다 보면 잡힙니다. 극한도에도 진짜 극한처럼 열심히 했는데 생각나네요. 자, 이제 다들 이렇게 장판이 깔리면 원거리는 뒤로 빼주시고 애들 싸워주시면 됩니다. 하멜이 어디로 이동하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원진이 나오면 일쪽 정도 해주셔가지고 전체 일 넣어주시는 게 베스트. 다들 이동해 주시고 코어 열렸죠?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염탐자의 눈은 도망갈 생각 마라.
녹수. 자, 파인은 직선으로 공개입니다. 헤카테 그리고 치 이렇게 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수성이야, 이곳에 모여라.
무난무난하네요. 근데 애들이 딜이 약해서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이럴 때 영삼이가 오버플로우 해주면 순식간에 건데요. 아니 뭐 그냥 잉잉이 마딜 깔깍 해도 되긴 합니다. 그래도 다 기초덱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. 너무 신경하지 마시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벌써 세 번째 패턴을 보고 있죠. 다시 롤백.
맞이하라.
보스전이 더 나올까 모르겠습니다.
도망갈 생각 마라.
자, 이제 코브를 체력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녹순이 전남까지 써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염탐자의 눈은 염탐자의 눈은 모 염탐자의 눈은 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.
승리, 수성이야, 이곳에 모여라.
이제 원진이 있으면 하멜 안 쓰려나? 뭐 기초덱은 들어가겠죠?
함께 이 승리를 기념하며 춤춰요.
자스민 보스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다음은 N 사로 가보겠습니다.
메인스토리 N4, A4 스테이지 tactic 영상입니다. 역시나 기본 덱으로 구성을 했고요. 하멜, 녹순이, 파인, 데몰, 치, 레버로 구성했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금방 할 것 같습니다. 스타트. 부여 주시고 어, 빛의 희생은 먹어주셔도 되고요. 하고 빵 원코브 해주시면 됩니다. 좀비는 참고로 저지가 안되기 때문에 빨리 잡아주십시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네. 그리고 카메라맨 등장, 기절시킬 거고요.
도망갈 생각 마라.
바로 치로 코브 나오면 잡아주시면 돼요. 궁까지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좀비 나왔죠? 좀비 빨리 잡아야 됩니다. 그러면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. 뭐 잉이나 이런 애들 있으면 금방 다 했는데 기본 덱으로 하다 보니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. 카메라맨 등장, 파인 깔아주고 레버 해주시면 됩니다.
염탐자의 눈,
레버 한 번 더. 생각보다 파인이 꽤나 괜찮죠. 녹순이는 이제 부여 계속 받으면서 그 궁을 유지하면 됩니다. 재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기본 덱으로 했을 때는 정말 강력합니다. 자, 일 코어 나오면 레버 밥이죠. 깨주시면 됩니다. 자, 카메라맨 등장, 파인 깔아주고 레버, 다시 궁.
염탐자의 눈은
기절 걸리기 전에 해주십시오. 마나는 생각보다 많이 남을 겁니다.
맞이하라.
그러면 마무리.
왜 다들 말이 없어?
질 일 등은 녹순이입니다.
전엔 그렇게 잘하던데.
오십삼 점 팔 퍼센트. 그 다음 가장 어려운 스테이지로 가보겠습니다. 메인 스토리 N4-B4 기본 덱 tactic 영상입니다. 여기가 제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마디클리로 하면 딜찍도 가능한데 기본 덱으로 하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우선은 그렇지만 기본 덱하고 좀 쉽게 마딜 그 잉잉이로만 할 수 있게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데몰이 이렇게 정의 두 명 막습니다. 들어가 주시고요.
자, 삼 코브 떴죠? 파인궁 들어가고, 그 다음 쉴드,
염탐자의 눈은 도망갈 생각 마라.
그 다음에 좀 때리면서 애들 오게 되면 녹수궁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정의 애들이 총잡이랑 무용수랑 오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해가지고 녹수궁으로 잡아주시고, 여기도 빨리 잡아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아카니움 애들 들고 있는 연구원들입니다. 어, 정의 애들은 녹순이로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요. 뒤편에도 잡아주시면 되고, 이제부터 슬슬 문제가 생깁니다. 꽤나 어려우니 잘 보고 해주십시오. 자, 참고로 저희 도마뱀이랑 사자는 이십 퍼센트, 아, 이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을 안 맞습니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
스킬 데미지 제외하고는. 그래서, 어, 좀 운이 있어야 되지만 열심히 때려주셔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정예는
맞이하라.
그 기함 지우고 상코브 나올 때 코브에서 꼭 잡아주셔야
도망갈 생각 마라.
마무리가 됩니다. 안 그러면 딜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피하셔야 됩니다. 자, 사자랑 저기 정예 연구원들 한꺼번에 녹순이를 잡아주시고, 뒤에 무용수들은 그 기본 애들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사자까지 잡아야 됩니다. 자, 이제 거진 마지막 부분까지 다 와갔는데요. 요 도마뱀 부분이랑 사자, 그리고 위에 뱀까지 마무리 해주셔야 됩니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자, 사자 올 때 파인궁 스킬 딜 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레버로 그 커버해 주신 다음
이곳에 모여라.
녹순이 궁.
맞이하라.
자, 뱀 빨리 잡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뱀이 쉴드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크게 딜이 들어갑니다.
도망갈 생각.
자, 쉴드 들어갔죠? 우선 뱀 같은 경우 삼 코브 뜨면 바로 잡아주시고요. 칠십 퍼센트 회피 때문에 지금 딜이 잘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입구 막고 버텨주면 됩니다.
거기 서!
참고로 사자 옆에는 유닛 놔두지 마십시오. 그 스플래시 데미지 받습니다.
염탐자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보지.
그래서 이 기본 덱으로 하기에는 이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, 자, 사자 오면 이제 그 이제 이동 횟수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렇게 해라고 얘기하려 하니 이게 기본 덱으로 할 수 있는 건가 싶어서 잉잉이 대여 버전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마무리.
전투 종료. 가정용 모드로 전환합니다.
딜은 역시 녹순이 일 등입니다. 자, 잉잉이 버전으로 한번 가시지요.
메인스토리 N4, B4 이제 잉이 버전입니다. 또 마디크리를 그냥 단체로 들고 오면 딜 찍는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잉이만 된 버전으로 들고 오겠습니다.
등나무 꽃이 피어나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네.
자, 궁 깔아주시고 뭐 꼭 굳이 데몰 아니어도 됩니다. 몸빵 할 수 있는 애 넣어주시면 될 듯 합니다. 자, 이렇게 상코브 만들어주시고 데몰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. 자, 가운데로 가면 그러니까 위치에서 입구 막 해주시면 됩니다.
등나무 꽃이 피어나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네.
자, 총잡이는 열심히 데몰 때릴 건데 가면서 잉이 궁에 다 죽습니다. 오기 전에 죽죠. 자, 이제 연구원들, 연구원들은 데몰 혼자 놔두시고 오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
생명, 솟아올라, 이곳에 모여라.
자, 하멜 궁 한번 해주시고요. 잉이 궁에 버티지 못합니다. 자, 이제 난이도가 높았던 사자랑 그 정의 구간입니다. 참고로 그 칠십 퍼센트 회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지만 해주시고 이 크리티컬 뜨면 애들 잡힙니다. 계속 왔다 갔다 하죠. 참고로 하멜 같은 경우는 데몰 옆에 붙이지 마십시오. 안 그러면 죽습니다.
등나무 꽃이 피어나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네.
자, 이제 또 연구원 정예들 왔고요. 무용수랑 연구원 정예 데몰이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고 잉이 궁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늑대, 아, 늑대래. 사자 빼고는 연구원은 그냥 잡힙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페이지. 역시나 도마뱀 궁 맞게 만들어주시고 사자도 입구 막아야겠죠.
등나무 꽃이 피어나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네.
자, 이제 뱀까지 이제 궁 범위에 들어왔습니다.
생명, 솟아올라, 이곳에 모여라.
자, 뱀이 그냥 들어왔네요. 코어가 열릴 겁니다. 우선 이제 이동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코어 열리면 열렸죠?
등나무 꽃이 피어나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네.
바로 깨주시면서 나머지 뱀 잡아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
함께 이 승리를 기념하며 춤춰요.
마무리. 역시 잉이 혼자서도 커버가 됩니다. 구십팔 점 팔 퍼센트네요. 이제 보스전 가겠습니다. 메인스토리 N4-팔 최종 보스전입니다. 어, 저번에 제가 알아보자 시리즈로 해가지고 기본 덱에 보스전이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또 새로 찍었습니다. 뭐 힐러들 좀 있으면 역시나 기본 덱으로도 충분히 보스전 잡을 수 있습니다. 아니면 대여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보스 스타트. 자, 수호상입니다. 역시 녹순이가 몸빵을 해도 되고요. 어, 힐러가 아리엘, 하멜 두 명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코어 등장, 녹순이 궁,
맞이하라.
그 다음 시궁 부여주시고 깨주십시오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첫 번째는 그냥 마죽 없이 가겠습니다. 보스는 총 세 명 나옵니다.
나의 결심이야.
에너지 회복은 꾸준히 해주십시오. 궁 쓰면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습니다. 참고로 발악하면 많이 아프니까 그냥 부여로 하십시오.
승리, 수서야, 이곳에 모여.
자, 코어 등장, C궁, 헤카테 궁, 그 다음에 레버 마주.
당신은 그의 가까이
이렇게 하면 수호상은 금방 잡힙니다.
맞이하라.
수호상 컷. 그리고 연금수입니다. 연금수도 꽤나 아픕니다. 드라이버 들어가죠.
이게 나의 결심이야.
그럴 때 아리엘 궁 써서 회복해 주시고, 같이 저 땅 파는 모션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회복해.
전투 전투
C궁 레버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. 레버가 참고로 마죽입니다.
맞이하라.
궁 계속 돌려주시고,
이게 나의 결심이야.
체력 전체 딜로 까질 때 아리엘 궁 써주시면 될 듯 합니다.
승리, 수서야, 이곳에 모여라.
와우, 딜 들어가는 거 아프네요. 자, 호흡 할 때 레버 두 번 돌려주십시오. 그 다음 부여가 남는다면 녹순이 궁 써주시면서 달리시면 됩니다. 이번 보스는 뭐 철가면이라든지 뭐 다른 보스보다도 쉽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잿더미의 중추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패턴이 문제가 됩니다. 아, 굉장히 아프니까 이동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아리엘 쪽 걸렸네요. 이동해 주시고,
이게 나의 결심이야.
체력이 많이 닿을 것 같으면 이렇게 아리엘 궁 써서 한번 커버 주시면 됩니다.
전투 형태, 전투 형태,
헤카테 궁, 치이 궁, 레버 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이렇게 깨면 보스는 잡힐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또 바닥 패턴이죠. 바닥 패턴 아프기 때문에 피해야 됩니다.
승, 소서에 이곳에 모여.
녹순이로 좀 버티려고 했는데 녹순이로 버티지를 못할 것 같네요.
이게 나의 결심이야.
자, 이렇게 힐 해주시고 코어 열렸죠?
도망갈 생각 마라.
헤카테, 레버, 치로 깨주시면 됩니다.
전투 형태,
바닥 패턴은 늘 부서지는 게 아닙니다. 조만간 다시 돌아오니 돌아올 때 롤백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아리엘 롤백 했죠? 다시 아리엘 쪽에 또 균열 생겼습니다. 그래도 이제 체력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문제 없을 듯 합니다.
나의 결심이야.
자, 중추 잡아주시면 될 듯 하고요. 다시 코브 두 번,
전투 형태.
레버까지 야무지게 해주시고, 지금 침묵 걸려 있는데 다시 녹순이 궁 해주시고 하면 잡힙니다.
맞이하라.
도망가네요. 마무리.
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?
메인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원진 풀 스토리부터 들어갈 것 같네요. 그러면 나중에 봬요.